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단양에 있는 제비봉에 왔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장회나루 탐방센터입니다. 오늘 코스는 장회나루 선착장을 출발해서 제비봉에 오르는 얼음골 탐방센터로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제비봉이란 이름은 구당봉 방향에서 보면 산새가 제비가 날아다니는 모양 같다고 해서 지어진 이름입니다. 가을에 단풍이 들면 많은 등산객분들이 찾는 곳입니다. 제비봉은 입산 시간이 오후 3시까지거든요. 그 전에 오셔야지 입산이 가능합니다. 장회나루에서 약 100m 정도 올라왔는데 벌써 멋진 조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기는 충주호 유람선 타는 곳입니다. 경사 구간이 최상급입니다. 엄청 빡세요 지금. 제비봉에 오를수록 양옆에 시원한 조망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는 암릉 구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올라갈수록 경치가 더 좋아지는데요. 날씨도 더 좋아지고요. 야, 멋지다 멋져. 이쪽에 보시면 지금 계단이 저 뒤에 하나, 앞에 하나 보이죠? 저기를 천국의 계단이라고 합니다. 아마 암릉을 타고 올라간다는 뜻에서 지어진 것 같습니다. 바다와 암릉, 야, 진짜 좋아요. 올라갈수록 경치가 더 좋아지는데요. 날씨도 더 좋아지고요. 야, 멋지다 멋져.
아, 햇빛 나니까 더 좋네.
암릉 사이로 길을 잘 내어 놓았네요. 계단이 없을 때는 엄청 미끄러웠겠습니다. 계단 밑에 보면 전부 흙길입니다.
와, 진짜 멋있다.
첫 번째 천국의 계단 통과했습니다. 제2 천국의 계단을 오르고 있습니다. 경사는 그리 심한 편은 아니고요. 나무는 죽어서도 이렇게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회나루에서 1km 올라왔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조망이 아주 좋은 곳 마지막 지점입니다. 여기를 지나면은 제비봉으로 오르게 되는데 이제 숲으로 들어가거든요. 멋진 조망을 구경하고 싶은 분은 여기까지만 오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이왕 오신 김에 제비봉까지 가셔서 정상도 찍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육산으로 바뀌면서 숲이 울창하네요. 제비봉 800m 남은 지점 도착했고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다시 내리막길로 내려가야 됩니다. 조망은 없지만 걷기 좋은데요. 제비봉 700m 남은 지점부터 다시 경사가 시작됩니다. 제비봉 올라가는 길 마지막 돌 구간입니다. 정상 도착하기 전 다시 육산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곧 정상에 도착합니다. 제비봉 100m 남은 지점입니다. 제비봉 갔다가 얼음골로 하산하겠습니다. 제비봉에 도착했습니다. 721m. 제비봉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기 앞에는 전망대가 있고요. 제비봉 100m 남은 지점에서 얼음골로 하산해도 되고요. 정상 바로 뒤에 보면 내려가는 계단이 있거든요. 이쪽으로 해도 얼음골로 빠집니다.
얼음골로 하산하는 길은 급경사로 되어 있습니다. 역시 조망은 없네요. 얼음골 1km 남은 지점이고요. 계속해서 급경사 내리막을 내려가겠습니다. 제비봉 얼음골로 지금 거의 다 내려왔고요. 이제 산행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비봉은 올라갈 때 장회나루에서 약 1km까지 암릉 구간으로 되어 있죠. 거기서 보는 충주호의 조망, 야, 이거는 거의 환상적이었습니다. 날씨 좋은 날에 한 번 더 와야겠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정상에서 얼음골까지는 전부 급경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돌구간이고 해서 힘을 좀 쓰셔야 하는 구간입니다. 차라리 원점 회귀를 하실 것 같으면 장회나루에서 제비봉 갔다가 다시 장회나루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거리는 얼음골이 좀 짧은데 대신에 경사가 심하다 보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차라리 그냥 장회나루에서 올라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시간도 더 단축되고 또 멋진 조망도 보고. 그럼 시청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어제 잠시 식갈때가 있나?